즐거운부동산 진미랜입니다. 5월 아파트 분양 중에서 제일 큰 관심이 가는 곳 반포 래미안 원베일리 분양인데 평당 분양가격 5,668만원이라 제일 적은 면적 44제곱미터도 중도금 대출이 되지 않아서 자금력이 부족한 분들한테는 그림의 떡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5월 분양 예정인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광주 고산지구 오포 자이 디오브 아파트 분양입니다. 재미랜 송파구 문정동에서 광주 고산지구 오포자이 디오브까지 직접 다녀왔는데 거리는 약 23km, 차 밀리지 않으니까 30분 정도 걸렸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광주시 태전동으로 가지 않고 오포읍 외곽으로 돌아서 오포자이 디오브 아파트 현장까지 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고산지구로 바로 지금 보이는데요. 계속 영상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광주 고산지구는 2월 달에 더샵 오포 센트리체 아파트 분양할 때 재미랜이 소개했으니까 그때 영상 참고로 보시고요. 아까 앞에 보셨던 우림 아파트가 나오고 지금 이제 금호 아파트도 보이는데, 그리고 앞에 골조가 올라간 곳이 더샵 오포 센트리체 1차고요. 아까 방금 옆에 나오는 것이 이제 2차. 그래서 금호 아파트 1차, 2차 광주 더샵 오포 센트리체 아파트입니다. 여기서 지금 바로 올라가시면은 또 이제 태전동이 나오는데 그 방향은 나중에 마지막에 또 제가 올라가면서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더샵 오포 센트리체 1차 아파트는 22년 7월 입주 예정인데 골조가 지금 많이 올라갔죠? 저렇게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 지역 전체가 고산지구로 대규모 택지 개발로 신도시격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많이 낙후되어 있는 이제 모습도 지금 보이는데요. 조만간에 이쪽 지역도 모두 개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작은 실개천이 있는데 실개천 건너편에가 이렇게 조금 낙후되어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 다음에 현장까지 계속 가고 있으니까 계속 보시겠습니다. 광주 오포 고산지구 오포자이 디오브 아파트 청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고산리 448번지 3블럭 고산리 437-6번지 4블럭 이렇게 두 개 블럭이 나옵니다. 3블럭은 지하 2층, 지상 24층 6개 동 447세대, 4블럭은 지하 2층, 지상 23층 7개 동 448세대, 전용 면적 62제곱미터부터 104제곱미터까지 분양할 것 같습니다. 펜트하우스, 오픈 발코니, 3면 개방형 등 세대별 특별 평면을 비롯해서 블록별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총 분양 세대는 895세대입니다. 경기도 광주 1년 이상 거주는 당해 지역 1순위, 기타 지역 1순위, 광주 1년 미만 거주 및 서울, 인천, 수도권 거주자입니다. 지금 펜스 쳐놓은 데가 3블럭, 4블럭 자리니까 계속 보시고요. 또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한 면적이 나오니까 그때 또 보시기 바랍니다. 청약통장 세대별 24개월 경과해야 되고요. 청약금 반드시 세대주이어야 합니다. 아직 분양 공고가 발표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세대주 변경이 가능합니다. 청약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미리 충전해 놓으시고요. 분양 면적 중 제일 큰 면적은 104제곱미터이니까 경기도와 광주 거주자는 400만원 이하, 서울 거주자 1천만원, 인천 거주자 700만원 이하의 청약통장에 있으면 광주, 고산지구, 오포자이, 디오브 모든 면적에 청약이 가능합니다. 2주택 이상은 청약할 수 없습니다. 85제곱미터 이하 가점 75%, 추첨 25%, 85제곱미터 초과는 가점제 30%, 추첨제 70%입니다. 과거 5년 이내 당첨 사실이 없어야 되고요. 예상 분양 가격은 1,400만원 정도인데 84제곱미터 총 분양 가격을 보니까 약 한 4억 7천만원 정도가 됩니다. 현재 광주시 태전동 84제곱미터 매매 가격 8억 전후에 비하면은 저렴한 분양 가격이니까 모두가 묻지 말고 청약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파트 부지가 나오는데 나중에 또 조금 더 선명하게 나오니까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광주 오포 고산지구 오포자이 디오브 3블럭 4블럭 지금 현장을 계속 보는데 지형을 좀 잠깐 설명드리면은 금호 아파트 아까 보셨잖아요. 거기서 서쪽으로 길게 늘어진 직사각형의 토지 모양입니다. 앞에도 산이 있고 뒤에도 산이 있습니다. 공기 좋고 쾌적한 환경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현재 여기 보시는 금호 아파트는 이제 동쪽이고요. 또 북쪽으로 지금 화면이 계속 돌아가고 있는데 뒤쪽이 또 산이 있습니다. 경기도 광주와 오포지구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면 광주 태전동 아파트는 분양 가격보다 매매 가격이 큰 폭으로 올랐고 판교 테크노밸리, 송파구 강남까지도 출퇴근할 수 있는 거리에 있어서 좋고요. 최근에는 아파트 당첨이 하늘의 별 따기인데 광주 오포 고산지구에 출퇴근할 수 있는 분들이나 광주 주변에 계시는 분들은 무조건 청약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경기도 광주시는 구시가지 재개발, 태전지구, 오포지구 등 개발할 곳이 많고요. 교통망 확충으로 인해 가지고 인프라가 계속 개선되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곳이 이제 4블럭, 3블럭 쪽인데 뒤쪽에 산이 있는 건 좋은데 앞쪽에 산이 있어서 전망이 조금 걱정이 됩니다. 경강선 전철이 2016년 개통되면서 경기 광주역을 기준으로 판교역까지 세 정거장이면 도착할 수 있고요. 판교역에서 신분당선 환승을 통해 강남역을 7정거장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위례 신도시, 위례 시산선도 광주시 3동까지 연장 계획이 있으나 아직 발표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호재로 작용할 듯 하고요. 송파구 문정동에서 재미랜이 오포 고산지구까지 30분 정도 걸렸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승용차로 서울 출퇴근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오는 2022년 세종 포천고속도로 오포 IC가 또 신설이 됩니다. 경기도 광주시에서 서울 및 수도권 중심부로 이동이 더 편리해질 것 같습니다. 단점으로는 남쪽으로 아까 보셨다시피 낮은 산이 있어서 전망이 길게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고산지구 중에서 조금 안쪽에 있는 게 단점입니다.
또 하나의 단점은 지금부터 분양하는 모든 아파트는 이제 실입주를 해야 됩니다. 투자 목적으로 분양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전세, 월세를 주지 못하는 게 조금 안타깝습니다. 현재는 또 이제 제가 태전동으로 가고 있는 그런 방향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른쪽으로는 센트리체 2차, 그리고 앞에 보시는 곳은 센트리체 1차 아파트 공사 모습을 계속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포지구도 고산지구가 신도시격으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전체가 많이 또 좋아지고 아파트 가격도 많이 상승하는 그런 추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요. 꼭 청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또 앞에 보이시는 곳이 광주시 태전동 아파트 단지들입니다. 여기는 이제 태전동은 거의 마무리가 다 되어서 전체적으로 신도시 모양을 띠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광주시 태전동하고 고산지구하고 이렇게 경계가 되는 곳이 센트리체 1차 아파트 공사 모습입니다. 간판도 보이죠? 그래서 현장을 이렇게 재미랜이 보여드렸으니까 모두 다 청약하셔서 꼭 당첨되는 영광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서부터 경기도 광주시 태전동 이제 시작이 됩니다. 아파트가 멋지게 잘 지어져 있고 분양 가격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 재미랜 유튜브 구독하기 누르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